Premium Suite. Phone, tablet, Samsung Galaxy Note.
보고 있는데 보고 싶을 때 누르고 이리 와 짜잔. 보고 있는데 쓰고 싶을 땐 누르고 이리 와 짜잔. 짜잔 짜잔. 갤럭시 노트2의 멀티 윈도우.
Samsung Galaxy Note 2.
보다가 이거다 누르고 돌리고 끝. 읽다가 이거다 누르고 밑줄 쫙 끝. 갤럭시 노트2의 이지 클립.
Samsung Galaxy Note 2.
새로운, 그러나 쉬운, 친절한 노트3. 9월 친절의 시작.
Samsung Galaxy Note 3 N Gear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Or ride our bike around the halls? I think some company is overdue. I've started talking to the pictures on the walls. It gets a little lonely, all these empty rooms, just watching the hours take by.
올해도 같이 노트할까요? 그 시작은 노트4와 노트 엣지로부터.
1,
왜들 쳐다보지?
2,
<laughs> 뭐 묻었나?
3,
기분 나쁘지 않은데?
4,
예쁜 게 다는 아니지.
5.
이건 노트만 되는 거야.
1,
샀고 샀고 샀고.
2,
어? 카드 어딨지?
3, 4,
집에 놓고 왔나? 그럼 삼성페이로 샥.
5.
Thank you 노트.
Samsung Galaxy Note 5. 1,
어때? 내 새로운 노트.
2,
한 손엔 S펜, 다른 손은 뭐 없냐고?
3, 4,
환상의 그립감.
5.
이건 노트만 되는 거야.
1,
깜빡했다.
2,
배터리도 없잖아.
3,
뭐 읽지?
4,
충전됐겠지?
5.
Thank you 노트.
Samsung Galaxy Note 5.
So I guess you think this means that I hate you. I couldn't let But I'm waiting for some hurt step on you. Like 3, 5, 4, 4.
에디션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인 디테일이 훌륭하네요. 그립감도 좋고 역시 노트의 상징은 이 S펜이죠. 배터리 안전성 검사도 철저하게 마쳤다고 하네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로고가 딱 팬들을 위한 limited edition이라 이름도 Fan Edition이라고 합니다.
이번엔 dual 픽셀 카메라로 저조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명 감독님, 불 좀 켜주세요.
어두워도 이렇게나 밝고 선명한 거 보이시죠?
마트에 도착하면은 방울토마토 사기.
이제 자기 안 까먹겠네?
그럼.
해피빈 쿠폰인가 봐요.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기부할 수 있대요. 노트 팬 에디션 덕분에 많은 분들이 좋은 일 하시겠는데요?
계좌이체를 홍채인식으로 하면, 아이고, 벌써 된 거야? 간단하네.
갤럭시 노트 팬 에디션 보이세요? 이 누르는 힘에 따라 이 선의 굵기가 다르네요. 방수도 기본이고. 이 S펜 때문에 사람들이 갤럭시 노트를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?
세상 모든 노트 팬을 위한 에디션. 갤럭시 노트 팬 에디션.
오, 작품인데. 아차.
Let me give me the phone. I'll take a picture of you.
Drag your finger.
Oh, that's good. Smile, cheese.
빅스비, 음악 좀 꺼줄래?
다시 힘내자, 우리 아들.
갤럭시 노트 8.
Too many passing by. All the thoughts I will leave behind. I'm in a place where no one's found.
여기는 쓰고 그리며 내가 가장 힐링되는 세상.
I'm in the strange
모든 세상이 노트 안에. 갤럭시 노트 20.
내 폰처럼 갤럭시 노트 20를 체험하다.
노트 20네?
써보고 사려고. 예쁘지?
빨라진 S펜이 궁금해서. 컬러가 고민이라. 사진이 확실히 다르대서. 궁금하면 써보는 거야.
3일 동안 내 폰처럼 어디서든 내 맘대로 갤럭시 투고 서비스로 노트 20를 체험하세요.